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빌립보서 3장 20절에서 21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빌립보서 3장 20절에서 21절의 말씀, 신약성경 322쪽에 있습니다. 빌립보서 3장 20절에서 21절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1년에 한 번 문화설교를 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문화설교는 책이나 그림, 영화 등 우리가 문화 속에서 접하는 작품을 가지고 믿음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설교입니다. 어떤 분은 성경 공부도 아닌데 주일 설교 시간에 책이나 그림에 대해서 설교하는 것이 적절한 것인가 의문을 가질 분도 있을 것입니다. 저도 설교는 성경 말씀을 전하는 것이 되어야 하고 특별히 복음의 선포에 집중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1년에 한 번 이러한 문화설교를 하는 이유는 우리가 성경에서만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물 가운데 하나인 문화 속에서도 하나님을 묵상할 수 있다는 생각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는 다양합니다. 우리는 예배 속에서, 성경 속에서, 기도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지만 때로는 자연을 거닐면서 하나님을 느끼기도 하고 내 삶의 자리에서 구체적으로 하나님을 만나기도 하며 웅장한 건축물 앞에 서게 됐을 때 하나님을 생각하게 되고 아름다움을 표현하는 예술 작품 속에서 하나님을 발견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문화설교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는 우리의 폭을 좀 넓혀서 우리의 일상의 자리에서도 하나님을 경험하기를 초대하고자 하는 마음 때문입니다. 저는 우리 교우들이 문화적인 소양을 가지고 하나님을 만나는 품이 넓어지는 신앙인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올해의 문화설교로 단테 알리기에리가 쓴 신곡을 함께 묵상하려고 합니다. 우리 가운데 이 책의 제목을 많이 들어보셨지만 읽을 기회가 많지는 않지요. 단테의 신곡은 영어 제목인 The Divine Comedy를 번역한 것입니다. 직역하면 성스러운 코미디라는 뜻인데 신곡이라고 제목을 번역하였습니다. 하지만 이 번역은 좀 오해가 소지가 있는 번역입니다. 원래 이 책의 제목은 단순하게 단테 알리기에리의 희극입니다. 이 희극이라는 작품을 통해서 단테는 무언가 말하고 싶었던 것이 있죠. 단테는 중세와 근대를 잇는 시기의 사람으로 신곡을 통해서 이탈리아의 고전 문학을 완성시키는 작가로 발돋움합니다. 보통 세계 문학의 가장 대표적인 사람으로 세 사람을 꼽는데 영국의 셰익스피어, 독일의 괴테, 그리고 이탈리아의 단테입니다. 단테는 당시 통용되고 있던 라틴어를 쓰지 않고 그 지역의 말인 자기 고향 피렌체의 말로 신곡을 쓰면서 이탈리아의 국어를 확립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작품으로 이탈리아를 넘어서서 전 세계에 인간 보편의 구원을 가르쳐주는 고전을 제공합니다. 한 사람의 글쓰기가 얼마나 놀라운 일을 할 수 있는지를 단테의 신곡을 읽어보면 느끼게 됩니다. 신곡은 단테가 1300년 성금요일부터 일주일 동안을 지옥과 연옥과 천국을 직접 여행을 하고 그 기록을 남긴 책이 신곡입니다. 하지만 단테가 직접 지옥과 천국까지 여행을 했다는 뜻보다는 문학적인 창작입니다. 그렇지만 이 단테의 다른 세상으로의 여행을 성경과 신학에 기반을 두고 있기 때문에 허구적인 이야기라고만 치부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연옥에 대해서 성경에 근거가 없어서 믿지 않고 있지만 당시의 가톨릭 교회는 곧바로 천국을 가지 못했던 영혼들이 자신의 죄를 회개하며 천국을 가는 것을 준비하는 연옥의 존재를 믿었습니다. 14세기의 사람이었던 단테 또한 연옥의 존재를 믿고 지옥과 연옥과 천국을 차례대로 순례하는 글을 썼던 것입니다.
단테의 신곡이 저 세상의 순례를 소개하지만 사실은 이 세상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책입니다. 왜냐하면 신곡에 등장하는 지옥과 연옥과 천국에 있는 인물들이 이 땅에 살았던 사람들, 특별히 단테의 시기에 살았던 사람들이 많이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단테의 이 책을 처음에 읽었던 독자들은 책에 등장하는 자기가 알고 있던 사람들의 이름을 보면서 흥미진진하게 이 책을 읽었을 것입니다. 아니, 이 사람이 지옥에 있다니, 역시 이분은 천국에 있었구나 생각을 하면서 이 책을 흥미롭게 읽고 이것을 저 세상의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이 땅에서 정의가 무엇인지, 구원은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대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생각하게 되는 이야기로 읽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신곡을 읽으면 단테와 함께 지옥으로부터 천국까지 여행을 하는 엄청난 모험의 이야기를 읽으면서 나의 삶을 생각하게 되고 나의 이 땅에서의 순례의 길을 어떻게 살아갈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단테는 1265년 이탈리아의 피렌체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정치를 통해서 비전을 펼쳐내고자 정치판에 뛰어들었고 그의 나이 35세가 되는 1300년에 피렌체 권력의 중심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정치적인 의견 차이로 교황 보니파키우스 8세와 충돌합니다. 결국 단테는 교황의 지지를 받는 가문에 의해 사형 선고를 받고 1302년 망명 생활을 시작합니다. 단테는 이렇게 떠나게 된 고향 피렌체로 돌아오고 싶었지만 결국은 그 꿈을 이루지 못하고 그의 나이 56세인 1321년 이탈리아의 라벤나에서 숨을 거두게 됩니다. 단테의 신곡은 그가 망명 생활을 했던 거의 20년 기간 동안 이 책을 쓰게 됩니다. 그래서 신곡에는 좀 재미있죠. 단테의 적대자였던 흑당의 많은 사람들이 지옥에서 고통을 받고 있는 것을 적어 놓습니다. 아마도 피렌체로 돌아오지 못했던 단테가 글쓰기를 통해서 자신에게 사형 선고를 내린 사람들을 향해 하나님의 심판을 외치고 싶었던 것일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단테에게 망명 생활은 기회가 되었습니다. 저는 이 대목을 읽으면서 많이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가 정치에 계속 몸을 담았다면 신곡을 쓸 마음도 시간도 없었을 것입니다.
단테는 망명 생활을 하는 동안 이탈리아의 도시들을 전전하며 길을 걷고 생각하며 글을 썼습니다. 그의 좌절과 분노와 꿈이 신곡을 통해서 새로운 비전과 보편적인 구원으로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망명 생활이 어쩌면 단테에게는 축복의 기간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때로 고난이 축복이다, 참 이해하기 어려운 말을 하기도 하지만 단테에게는 망명 생활이 아이러니하게도 이러한 기회가 되었습니다. 우리도 때로는 숨가쁘게 달려가는 일상에서 멈춰서서 기도하고 생각하는 시간들이 필요합니다. 단테의 신곡이 놀라운 것은 단테가 작가의 상상력으로 지옥과 연옥과 천국의 존재를 마치 살아있는 장소처럼 우리에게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것을 상상력으로 써낼 수 있을지 놀라울 정도입니다. 단테는 플라톤과 토마스 아퀴나스, 역대 황제와 교황까지 실존 인물들을 이 여행길에서 만나고 제우스와 오디세우스, 아킬레우스 등 신화적인 존재들과 대화할 뿐만 아니라 성경의 인물들도 많이 등장시킵니다. 유다와 솔로몬과 베드로와 요한까지 수백 명의 사람들을 지옥과 연옥과 천국을 오가는 길에서 마주합니다. 저도 신곡을 읽으면서 이 사람을 이곳에서 만나다니 놀라며 감탄을 금치 못했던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단테는 지옥편에서 고대 로마의 신 베르길리우스의 안내로 지옥의 9개의 구렁을 여행합니다. 지옥의 가장 밑바닥에 타락한 천사 루시퍼를 만나기까지 단테는 다양한 죄를 지은 사람들을 그 순례의 길에서 만나게 됩니다. 탐욕과 낭비의 죄를 지은 성직자들을 만나고 이웃과 자신과 하나님에게 폭력을 행사한 인간들이 고통을 받는 것을 목격합니다. 여러분, 폭력이란 이런 것이죠. 이웃에게만 폭력을 행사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나 자신에 대한 폭력이 되고 궁극적으로는 선하신 하나님에 대한 폭력이 됩니다. 누군가가 말과 행동으로 폭력을 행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폭력은 남을 해칠 뿐만 아니라 결국은 나의 영혼을 해치게 되고 또한 하나님께 짓는 죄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지옥에서 단테는 성경의 인물들도 만납니다. 여러분, 창세기에서 요셉을 거짓말을 해서 감옥으로 보냈던 보디발의 아내가 그 거짓의 대가로 혀가 갈증으로 갈라져 썩은 물로 배를 채우고 있는 곳을 지나갑니다.
지옥의 맨 밑바닥에서는 예수님을 팔아넘겼던 가룟 유다가 루시퍼의 입에서 씹히며 고통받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단테가 묘사하는 지옥은 너무나도 생생하여서 제가 설교에서 그 자세하게 전하는 것조차 힘듭니다. 그런데 저는 단테가 소개한 지옥에 있는 자들 중에 두 사람이 특별히 인상적이었습니다. 한 명은 지옥의 어떤 구렁에서 어떤 사람이 주머니에 거꾸로 처박힌 채 다리만 보이고 고통을 받고 있었습니다. 단테는 이런 사람을 보면 말을 걸지요. 말을 걸어보니 이 사람은 살아생전 재물을 주머니에 넣는 일에 몰두하던 교황이었습니다. 그렇게 탐욕을 부리며 재물을 채우던 주머니에 오히려 자신이 처박힌 모습으로 고통을 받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욕심을 부리는 주머니는 결국 우리를 삼키는 하나님의 심판이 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인상적인 대목은 뒤로 걸어가고 있었던 사람들이 받는 심판이었습니다. 지옥의 한 구렁에서 한 무리의 사람들이 뒤로 걸어가는데 괴로움과 고통 속에 이들이 흘리는 눈물이 등을 타고 엉덩이 쪽으로 흘러내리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눈물이 뒤로 흐를 수 있는가 이상해서 쳐다보았더니 아주 괴기한 모습으로 이들의 고개가 엉덩이 쪽으로 돌아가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들은 너무 앞을 보고 싶어 하다가 결국은 고개가 돌아가 뒤로 걷게 된 자들이었습니다. 여러분, 너무 앞을 보려고 하는 것도 인간의 교만이지요. 앞만 본다고 하는 의미는 내가 모든 것을 파악하고 모든 것을 통제하고 내가 계획하면서 살아가려는 모습입니다. 이것도 인간이 가진 교만과 집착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때로는 내가 모든 것을 통제하고 계획하려고 하는 것도 내려놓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인생의 순례길에서 중요한 모습 가운데 하나는 때로는 앞이 보이지 않고 희미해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께 맡기며 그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단테의 지옥의 가장 밑바닥까지 순례하면 이 길 위에서 수많은 사람들을 봅니다. 바람에 휩쓸리는 벌, 불이 비처럼 내리는 벌, 끓는 역청에서 고통을 받다가 고개를 들었더니 마귀의 창에 찔리는 벌, 다양한 고통 속에 신음을 하는 죄인들을 봅니다. 그런데 이 엄청난 고통이 있는 지옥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메시지를 지옥의 입구에 있는 문에서 읽게 됩니다.
단테가 통과했던 지옥으로 들어가는 문에는 이러한 글자가 적혀 있었습니다. 여기 들어오는 너희는 모든 희망을 버려라. 아주 섬뜩한 경고의 말이죠. 여기 들어오는 너희 모두는 희망을 버려라. 단테가 보았던 지옥을 경험하게 되면 이 경고가 단순한 과장이 아니었음을 느끼게 됩니다. 지옥에 들어간 사람들은 오히려 두 번째 죽음을 바라지만 그 소망도 없다고 곳곳에서 나옵니다. 두 번째 죽음이란 영혼의 죽음입니다. 이미 육신의 죽음을 맛본 영혼들이 차라리 영혼도 죽어 이 고통에서 벗어나고 싶지만 이 희망마저도 이루어지지 않는 영원한 고통의 장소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지옥의 경고를 기억하면서 살아가고 있을까요? 단테도 지옥편 14곡에서 이렇게 경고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정의가 빚어낸 무서운 광경을 보았다. 눈앞에 펼쳐진 이 진실을 읽는 사람이라면 누구라도 하나님을 두려워할 것이로다. 우리는 지옥의 실제를 믿고 두려워하고 있을까요? 하나님의 정의가 빚어내는 심판이 장차 임할 것을 우리는 기억하면서 이 땅을 살아가고 있을까요? 요즘 사람들에게 지옥은 신화적인 허구가 되어버렸습니다. 지옥에 대한 설교를 하는 것도 듣는 것도 부담스럽게 생각합니다. 어떤 사람은 내가 이 땅에서 잘 사는 것이 천국이고 내가 이 땅에서 가난하고 힘들게 사는 것, 그게 바로 지옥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말을 하는 분들은 지옥의 실제를 믿고 있지는 않습니다. 어떻게 해서든 어떻게 살든지 관계없이 내가 이 땅에서 잘 사는 것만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지옥은 그렇게 쉽게 말하고 지나칠 문제가 아닙니다. 지옥의 실제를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도 누가복음 16장에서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이야기를 전해주시면서 지옥의 존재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는 순례길에서 내가 살아온 삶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때가 찾아옴을 기억해야 합니다. 지옥을 기억하고 살아가는 사람이라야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과 정의를 실천하는 일에 관심을 갖게 됩니다.
지옥문에서 우리는 또 다른 중요한 메시지를 묵상합니다. 아무런 희망이 없는 그 고통의 장소로 들어가는 문이 열려진 채로 있는 모습입니다. 정확히는 부서진 채로 열려져 있다라고 말해야 정확합니다. 부서진 지옥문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지옥에 내려가셨다가 부활하셨을 때 일어났던 일입니다. 베드로전서 3장 19절에 이런 말씀이 나오죠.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 후에 지옥에 내려가셔서 그 지옥의 옥에 갇혀 있는 자들을 구원해 내셨다고 베드로전서 3장 19절은 말합니다. 단테는 이 성경 말씀을 따라서 예수님이 지옥에 들어가셨을 때 지옥의 문이 부서져 열렸다고 말합니다. 이 지옥편의 곳곳에서는 아직도 그때 부서져 열려진 지옥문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예수께서 지옥을 부수고 들어가셔서 구원하셨던 영혼 중에 하나가 단테가 천국에서 만난 기생 라합입니다. 여러분, 라합이라는 인물을 아시죠? 이스라엘의 정탐꾼이 여리고에 들어갔을 때 그 여리고에 있었던 기생 라합이 이들을 도왔는데 예수님이 지옥에 내려가셨을 때 구원해낸 영혼 중에 하나로 단테가 만납니다. 여러분, 지옥문이 부서져서 열려져 있다 하는 이 말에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를 묵상합니다. 주님은 십자가의 은혜로 죄와 죽음과 사단의 권세를 이기고 승리하셨습니다. 지옥문은 지금도 부서져 열린 채로 있습니다. 우리는 지옥의 실제를 생각할 때 그것이 두렵고 공포스럽지만 우리는 지옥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께서 죽음과 사단의 권세를 이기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봉독했던 빌립보서 3장 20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아멘. 여러분, 초대교회 성도들이 고백했던 믿음의 고백이 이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늘 시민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옥에 속하지 않고 천국에 속해 있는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늘로부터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시는 주님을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비록 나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완전하지 못하고 불안정할지라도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를 의롭다 해주시는 구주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옥과 천국을 순례하는 이 여정에서 내가 속한 곳이 천국이라는 사실을 믿으면서 걸어갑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에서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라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우리는 이 사실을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는 순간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음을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를 나의 구주로 믿는 믿음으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천국 백성임을 믿습니다. 단테의 신곡에서 마지막으로 묵상할 것이 있습니다. 단테는 베아트리체의 도움으로 천국으로 날아오르는데 천국에서 놀라운 사람들을 만나죠. 그곳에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만납니다. 우리도 이분들을 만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 천국에 오르는 단테에게 세 가지의 사항을 점검합니다. 베드로 사도는 단테의 믿음을 테스트하고, 야고보는 소망을 점검하고, 요한 사도는 사랑을 점검합니다. 단테의 신곡은 이 세 가지가 천국에 이르기 위해 필요한 요소들인 것처럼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믿음이 있을까요? 소망이 있을까요? 무엇보다도 사랑이 우리에게 있을까요? 단테의 신곡에서는 무엇보다도 사랑이 강조됩니다. 천국의 놀라운 모습들이 펼쳐지는데 그곳의 중요한 특징은 영혼들이 서로를 끌어당기는 사랑으로 충만하고 사랑 때문에 기쁨이 영원하게 펼쳐지는 곳입니다. 서로 다른 영혼까지도 끌어당기고 사랑한다는 것은 누구도 소외시키지 않고 함께 사랑하고 어우러진다는 것이죠. 누구도 미워 보이지 않는 곳, 모든 사람을 사랑하는 곳이 천국입니다. 천국이 사랑으로 가득한 곳이기에 단테에게 천국을 오르는 힘은 사랑입니다. 그리고 이 사랑이야말로 은혜를 경험하게 만드는 능력입니다. 우리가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는 것은 사랑이 없기 때문이지요. 여러분, 단테처럼 천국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사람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은 3층천에 올라왔다 내려왔다고 이야기를 하죠. 단테는 9개의 하늘에 올라갔다 내려왔다고 하는데 사도 바울은 3층천으로 천국을 갔다 왔다고 말합니다. 이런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13장 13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단테가 이야기하는 것과 같은 말이죠. 사랑이야말로 천국의 특징이고 영원한 기쁨의 근원입니다. 여러분, 이 단테의 신곡에 천국을 사랑으로 묘사하는 것이 참 우리에게 감동을 줍니다. 하나님을 향한 진실된 사랑이 충만한 곳, 누구도 소외시키지 않고 영혼들이 서로를 끌어당기며 사랑하는 곳, 그 속에서 영원한 기쁨이 흐르고 있는 곳, 그곳이 바로 천국입니다. 우리의 삶에도 사랑이 넘치면 기쁨이 흐릅니다. 그리고 그곳은 천국으로 변합니다. 우리는 사랑할 때 은혜를 경험하는 능력이 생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는 이유는 우리에게 사랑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사랑이 있는 그곳에 천국이 이루어집니다. 교우 여러분, 올해 문화설교로 정한 단테의 신곡은 단순한 문학 작품이 아닙니다. 지옥과 연옥과 천국을 순례하는 단테의 순례의 여정은 우리가 지금 이 땅에서 인생을 걸어가는 순례의 길과 너무나도 똑같습니다. 우리도 영원한 고향인 천국을 향해 걸어갑니다. 우리는 하늘 시민권을 소유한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순례의 길에서 때로는 두려움을 가지지만 지옥을 두려워하기도 하지만 그 두려움이 없는 것은 지옥문을 부수신 우리 주님께서 나의 구원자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분을 믿는 믿음으로 예수께서 이끌어 가신다는 소망으로 그분을 향한 사랑으로 이 순례의 길을 걸어갑니다. 그리고 마침내는 사랑으로 충만한 영원한 기쁨이 있는 천국에 내가 이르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믿습니다. 사랑으로 충만한 이 기쁨을 이 땅의 순례의 길에서도 경험하며 이 땅에서도 천국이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하며 살아갈 것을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길이 예수님을 믿는 믿음과 소망과 사랑 속에서 천국을 향해 나아가는 순례의 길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문화 설교를 나누면서 우리의 인생의 길에 걸어가는 순례의 길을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과 같이 지옥의 실제를 생각하며 내가 살아온 모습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경험할 때를 바라보며 이 땅에서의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두려움이 없는 것은 내가 비록 불완전하고 온전하지 못할지라도 십자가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죽음과 사단의 권세를 이기신 주님께서 나의 구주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손을 굳게 붙들고 이 인생의 길을 걸어가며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장차 천국에 들어갈 하늘 시민권을 가진 사람으로 살아가는 기쁨이 우리에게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으로 가득한 천국, 이 땅의 인생의 순례길에서도 사랑하며 기쁨을 경험하며 나의 가정과 일터와 교회와 나의 삶이 천국으로 변하는 기쁨을 누리게 하시고 주님을 만날 그때까지 주님의 손을 붙들고 걸어가는 인생의 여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